베트남이 이라크에게도 무너지며 전패로 아시안컵을 마무리했습니다. 트루시에 감독 체제에서 박항서 감독 색깔 지우기를 시도했지만 첫 도전은 완벽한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그럼에도 트루시에 베트남 감독은 이라크전 경기력에 만족감을 드러내며 베트남 국민들을 혼란스럽게 하고 있는데요. 게다가 베트남 언론을 향해 쓴소리하며 박항서 감독까지 소환해 베트남 국민들은 난리가 났습니다. 이 소식 지금부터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베트남은 24일 오후 8시 30분 자심 빈 하마드 스타디움에서 펼쳐진 아시안컵 조별리그 D조 최종전 이라크와의 맞대결에서 2대3으로 졌습니다. 이미 16강이 좌절된 베트남은 승점을 단 한 점도 얻지 못하고 3패 D조 최하위로 조별리그를 마무리하게 됐습니다. 사실 베트남은 아시아 축구의 변방팀이었습니다. 하지만 지난 2017년 10월 박항서 감독이 지휘봉을 잡으면서 모든 게 달라졌었는데요. 2018년 1월 열린 AFC U23 챔피언십에서 베트남을 이끌고 준 우승을 이뤄냈습니다. 강한 압박을 통해 상대의 공격을 무력화시켰고 볼 탈취에 이은 빠른 역습으로 득점을 만들었습니다. 박 감독은 여기에 조직력까지 완벽하게 만들어냈습니다. 2018년 여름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게임에서는 4강에 진출하며 베트남 통일 후 첫 아시안게임 4강 역사를 이뤄냈습니다. 또 같은 해 12월 열린 동남아시아의 월드컵 AFF컵에서 우승을 거머쥐었습니다. 박 감독의 신화는 계속됐는데요. 2019년 아시안컵에서 베트남을 12년 만에 8강까지 끌어올렸고 2019년 말 열린 동남아시안게임에서 무려 60년 만에 정상에 올랐습니다. 2020년엔 베트남 역사상 첫 월드컵 아시아 최종 예선에 진출해 1승을 하기도 했습니다. 2023년 1월 베트남은 박항서 감독과 결별하면서 트루시에 감독이 새 사령탑으로 온 것이었는데요. 트루시에 감독은 베트남 대표팀의 새로운 색깔을 입혔습니다. 박항서가 압박, 조직력, 뛰어난 수비력, 역습에 비중을 둔 팀이었다면 트루시에호는 정교한 패스, 공격 축구에 비중을 뒀습니다. 때문에 박항서호에서 주력으로 뛰었던 선수들이 대부분 빠지면서 새로운 선수들로 채워졌습니다. 트루시에 감독은 의도적으로 박항서 색깔을 지우려고 노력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번 아시안컵이 1년여의 조련 끝에 결실을 얻게 되는 상황이었던 것인데요. 16강 진출에 실패한 것은 둘째치더라도 조별리그 2차전에서 같은 동남아시아 국가인 인도네시아에게 0대1로 패배하며 동남아시아 최강팀의 자존심까지 다쳤습니다. 본선에선 다를 거라고 호언장담하던 트루시에였기에 베트남 국민들도 이 결과에 납득하기 어려웠습니다. 베트남 매체 VN 익스프레스는 경기 후 베트남이 마지막 순간에 또 졌다며 베트남의 패배 소식을 알렸는데요. 이에 베트남 누리꾼들이 수많은 댓글을 남겼습니다. 대부분의 댓글이 트루시에 감독과 박항서 감독의 지도력을 비교하는 글이었습니다. 한 누리꾼은 우리는 박항서 감독을 즉시 다시 팀으로 불러야 한다고 박항서 감독의 복귀를 원하는 글을 올렸습니다. 이 댓글은 280개가 넘는 공감수를 얻으며 최고 인기 댓글 중 하나로 자리매김했습니다. 또 다른 누리꾼은 박항서 감독은 패배했을 때 모든 책임을 지고 선수들을 보호했다. 트루시에 감독은 졌을 때 항상 핑계를 댔다. 말은 아주 잘했지만 결국 팬들을 실망시켰다며 트루시에 감독을 향해 강도 높은 비판을 했습니다.
이 외에도 베트남의 수많은 누리꾼들은 트루시에 감독의 지도력에 의문을 표했는데요. 경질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커지면서 이번 아시안컵을 통해 박항서 감독에 대한 그리움이 커진 베트남 팬들입니다. 트루시에 감독은 인도네시아전 이후 베트남 언론과 팬들로부터 많은 비판을 받았는데요. 이에 트루시에 감독은 이라크전 기자회견에서 박항서호를 예로 들며 적극적으로 자신을 변호했습니다. 하지만 이는 최악의 패착이었습니다. 베트남 매체 VOV에 따르면 트루시에는 23일 베트남 언론은 팬들처럼 감정적으로 반응한다. 사람들은 베트남 축구협회가 나를 고용하기 전 베트남이 월드컵 예선에서 8패를 당했다는 사실을 잊어버렸다고 밝힌 것입니다. 하지만 트루시에 감독의 인터뷰는 베트남 팬들에게 큰 설득력을 지니지 못했고 분노만 불러왔습니다. 베트남은 월드컵 최종 예선 자체를 사상 처음으로 진출한 국가였기 때문이었습니다. 박항서 감독이 최종 예선에서 기록한 8패는 위대한 도전이었습니다. 즉, 인도네시아전 참사 이후 꺼낼 이야기가 아니었던 셈입니다. 게다가 트루시에 감독은 이라크전까지 패배로 장식한 이후 엉뚱한 소리를 내뱉었습니다. 베트남 대표팀이 좋은 경기력을 보였다고 자평한 것입니다. 트루시에 베트남 감독은 경기 후 패배는 안타까운 결과지만 오늘 선수들이 보여준 모습에 매우 만족한다며 비록 팀은 탈락했지만 여전히 선수들에게 최선을 다해주길 부탁한다고 말했습니다. 물론 베트남이 아시안컵 우승 후보인 이라크를 상대로 접전을 펼친 것은 트루시에 감독의 말처럼 높게 평가할 만했습니다. 하지만 이라크는 이미 조 1위를 확정지은 상태였기에 선수들도 로테이션 자원으로 나선 상황이었습니다. 즉, 동기부여가 떨어진 상대에게 패배하고도 만족감을 나타낸 모양새가 된 것입니다. 월드컵 예선에서 8패를 기록한 박항서호를 우회적으로 비판했던 트루시에 감독은 정작 본인의 패배는 호평으로 마무리한 꼴이 됐는데요. 참혹한 결과와 함께 이해할 수 없는 인터뷰를 남긴 트루시에 감독입니다. 이에 대해 베트남 팬들도 난리난 반응을 보였는데요. 트루시에 감독 아래서 베트남 대표팀은 11경기에서 최근 7경기 모두 패했고 역전할 확률은 0%이기 때문에 이라크가 선제골을 넣으면 TV를 끄는 게 좋다. 그는 베트남이 3차 예선에서 8패를 당했다고 했는데 자신은 3차 예선에서 한 번도 패하지 않을 거라고 말했다. 왜냐하면 우리는 2차 예선에서 탈락했기 때문에. 존경스럽네요. 박 감독은 패했을 때 제자를 보호하기 위해 자신의 책임을 다했다. 선수들은 그를 아버지처럼 여겼기 때문에 그라운드에 나가 온 마음을 다해 경기했다. 트루시에는 졌을 때 모든 것을 탓했고 많은 말을 했지만 하는 것은 매우 나쁘고 결코 자신의 책임을 인정하지 않았다. 그는 자존심이 너무 크고 세서 박 감독이 이룩한 것을 부수고 싶었기 때문이다. 그는 박 감독 시대에 많은 공신들을 제거했다. 트루시에가 여전히 지휘봉을 갖고 있지만 BDV에는 여전히 퇴보하고 있어 즉각 해고해야 한다. 박 감독 시절 한국, 일본, 중동 등 강팀을 상대로 경기를 하면서 박 감독은 항상 자신을 아는 사람이 누구인지 자신이 그들 수준보다 낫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수비적으로 플레이하고자 했다. 지더라도 아주 적은 스코어로 저 운이 나빴거나 역전승이 가능했다. 베트남은 연속 34경기 무패 기록을 세웠었다. 그들은 베트남 대표팀이 공을 예쁘게 차고 킥을 해서 일본에 4대2로 패한 감독을 칭찬했다. 인도네시아에 지고 정신이 들었나. 박 감독이 있을 때 동남아 팀들은 어떤 상대로 두렵지 않았다.
미안한데 난 트루시에 감독 플레이 스타일이 베트남 팀에 적합해서 그의 손에 베트남 팀의 미래에 대한 약속이 될 거라고 결코 믿지 않는다. 현재 트루시에의 팬이 몇 명 남아있는지 모르겠네요. 그가 계속 자리를 지키고 있는 것은 다른 팀들이 바라는 일입니다. 그는 너무 늙었고 보수적이며 클럽의 주요 경기력이 없는 젊은 선수들에게 편견이 있다. 그는 항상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는다. 우리는 그를 존경하고 해고의 충격이 불가피하다. 트루시에가 우릴 152까지 끌어올릴 거야 라는 반응이 있었고, 결국 이라크에 패한 기사에 달린 댓글에는 베트남의 전술은 명확하지 않았다. 모두가 자신만의 방법을 가지고 있다. 대회 초반부터 베트남의 골을 모두 개인적인 기량이나 행운이었다. 트루시에는 사임하길 바란다. 베트남은 3패, 2경기 레드카드, 승부차기 3회 허용, 승점 0이라는 유례없는 해트트릭을 달성했다. 베트남 팬들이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다고 칭찬해야 할까요? 3연패는 트루시에 감독이 지휘하는 베트남 대표팀의 수준을 보여준다. 박항서 감독 당시 주요 선수들은 대부분 30세 미만이고 V리그에서도 잘 뛰고 있는 경험 많은 선수들입니다. 왜 이 선수들을 기용하지 않고 젊은 선수들로 교체한 건가요? 폭발하지 마세요. 이번 경기는 정신력으로 버틴 경기였을 뿐 그의 전술 흔적은 없었어요. 박 감독 시절의 선수들이 여전히 뭔가 다르죠. 더 이상 실패를 정당화하지 마라. 베트남 대표팀의 냉랭한 3차전, 이번 경기할 때 이렇게 조용한 거리와 상점을 본 적이 없다. 박 감독은 팬들을 팀으로 끌어들였고 트루시에는 팬들을 돌아서게 만들었다. 등을 돌린 것이다. 증오 때문이 아니라 실망 때문이다. 트루시에 감독이 말하기 전에 제가 먼저 댓글을 달아볼까요? 감독은 심판을 탓할 거예요. 사람이 부족해서였다고. 그리고는 팀은 여전히 발전하고 있고 월드컵, 올림픽에도 참가하면서 어쩌고 저쩌고 라는 말뿐이에요. 7연패했지만 그래도 만족해야 하겠죠. 당신의 자존심이 어디 있는지 이해가 안 되네요. 축구협회는 팬들의 슬픔에 무관심하다 라는 반응이 있었습니다. 베트남 국민들은 SNS상에서 거의 폭동 수준의 반발을 가하며 박 감독을 그리워하는 모습입니다. 이대로면 정말 베트남은 과거보다 더 아래인 152까지 추락할 것으로 보입니다. 제자리로 잘 돌아가라. 이상 시온TV였습니다.